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다른 복음 좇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받고 구원받은 자들이 다른 복음을 좇으면 그가 받은 구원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번 구원은 영원히 구원이 되는 게 아니며 이런 자들 때문에 조사 심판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좇는 것을 이상히 여기노라. 교회가 구원을 주지 못함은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합니다. 구원은 세상을 포기하고 자아를 포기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는 일로만 가능합니다. 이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이 없습니다. 구약시대의 복음은 이 예수님을 대신한 그림자인 짐승 양을 잡아 제사를 드리고 할례를 받고 절기를 지키는 이런 율법을 순종하는 일로 십계명을 지켜 율법을 온전히 이루었던 것입니다. 십계명은 그림자가 아니고 실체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율법 아래 매이게 되는 것입니다. 즉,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말씀은 십계명이 실체이며 존재하기 때문에 이 율법 아래로 모두를 매이게 하여 죽을 죄인으로 정죄하는 것입니다. 십계명 율법 때문에 그림자 율법이 필요했고 그 그림자 율법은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그림자 율법이 하던 일은 그리스도께서 대신해 주심으로 그림자 율법이 끝나게 되었는데 할례를 받고 양잡아 제사드리고 절기를 지키며 절기 안식일을 계속 지키는 이 그림자의 율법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끝나야 하는데 예수님을 구주로 안 믿게 되므로 그림자의 율법을 계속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그림자일 때도 그들을 죄인으로 정죄하며 그림자의 율법을 지켜 죄 용서를 받게 할 뿐만 아니라 죄를 회개하고 죄에서 돌아섬으로 십계명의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 죄에서 해방시켜 주었고 오늘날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죄에 대하여 죽는 회개를 하고 죄 용서를 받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여 성령으로 십계명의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구원받아 하늘에 갈 사람들은 죄를 짓지 말아야 천국에 가서 죄를 안 짓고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선악간의 심판을 하여 믿음으로 예수님, 성령을 모심으로 죄를 해결하였나를 살펴서 천국으로 또는 지옥으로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은 죄가 없을 뿐만 아니라 죄를 짓지 않는 사람들만 가기 때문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